저의 이민백이 도착했습니다. 현대해운에서 주문했어요. 이렇게 드림백 계약서. 최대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 이렇게 성인이 웅크렸을 때 몸 정도? 아래에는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어요. 콩이! 콩이 이거 타고 갈 거야? 일로 와. 콩이 일로 와. 이거 탈 거야? <laughs> 싫어? 이거 봐봐. 냄새 맡아봐. 콩이 이거 뭐야? 콩이 이거 봐봐. 일로 와. 일로 와. 콩이 이리 오세요. 그래. 멍이지. 콩이 눈곱, 눈곱. 이렇게 포장은 다 했고요. 현대해운에서 주문한 이거 드림백, 드림백에다 넣으려고 해요. 이렇게 지퍼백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뉘어서 싸면은 높이가 높아지질 않잖아요. 이 가방에 들어갈 때. 그래서 옷 넣고 이렇게 세웠거든요. 이렇게 세워서 옷을 쌓으니까 훨씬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지퍼백에 딸려오는 이런 클립 같은 걸로 왔다 갔다 찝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 구멍이 있거든요. 이, 이 구멍에다가 청소기 앞에 긴 거 뺀 이 통로 호스를 팔 점 오 킬로그램. 이민가방 싸기 끝! 하나는 완전히 닫았고 지금 하나는 뭔가 찜찜한 게 있어서 아직 닫지 않았습니다. 이제 액세서리만 정리해서 넣으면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어, 결혼하기 전까지 입을 옷들은 마지막 가방 하나에 포장해서 넣으면 끝나요. 뭔가 시원섭섭하네요. 콩이 여기 누워. 마사지 해줄게. 일로 누워. 마사지 해줄게. 마사지. 누우세요. 마사지. 누워. 콩이 누워. 마사지 해줄게. 마사지. 콩이 두피 마사지. 콩이 척추 마사지. 콩이 시원하세요. 목 마사지. 겨드랑이 마사지. 허벅지 마사지. 콩이 똥 빼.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콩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음, 음. 아이고 시원해. <laughs> 끝.